안녕하십니까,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한번 짓는 내 주택을 지음에 있어서 외장재를 벽돌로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벽돌로 외벽을 하게 된다면 외벽의 두께가 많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공간은 많이 줄어들게 되죠. 이에 대안으로 앳홈건재에서 취급하는 아이코트료와 외장 세라믹 타일 레릭이라는 제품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다이 위에 레릭 제품들을 깔아 두었고요. 색깔은 보시는 바와 같이 총 5가지가 있습니다. 레릭의 경우 낱개 타일로도 나와서 낱개 시공이 가능하지만 빠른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트 형식으로 제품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레릭은 낱개 타일 하나의 사이즈는 가로 227에 세로 60, 두께는 9mm이므로 외벽에 시공을 하신다면 외벽의 두께는 거의 차지하지 않겠죠. 낱개 타일 말고 지금 보시는 한 시트의 사이즈는 가로 227에 세로 340입니다. 기본적으로 한 시트의 매지의 간격은 8mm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낱개 타일 시공 시 발생할 수 있는 매지 간격의 조정이 불필요하죠. 그러므로 시공이 매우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세라믹 타일은 1300도 이상에서 구워지는 자기질 타일이므로 내구성에서나 내마모성에서나 최상의 품질을 자랑하는 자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벽돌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전용 접착제인 타일에이스 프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벽돌로 시공할 때는 백화 현상이 가장 큰 단점으로 뽑히죠. 하지만 전용 접착제인 타일에이스 프로를 사용하게 된다면 미장하듯이 전용 접착제를 전체적으로 펴 바르고 레릭을 붙여주기 때문에 백화 현상이 일어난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전용 접착제 자체가 매지 색깔의 역할을 해주고 접착제 자체에 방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벽돌에서 있을 단점들을 모두 다 커버해 줄 수 있죠. 또한 타일에이스 프로는 탄성 접착제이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는 접착제이고요. 지진이 나도 타일이 떨어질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나의 주택을 벽돌로 꾸미고 싶은데 외벽의 두께가 두꺼워지거나 백화 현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거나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색상으로 벽돌 느낌의 집을 꾸미고 싶으시다면 저희 앳홈건재에서 취급하고 있는 아이코트료와 외장 세라믹 타일 레릭을 한번 고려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앳홈건재의 최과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